박은정 광주지방검찰청 부장검사가 사직서를 제출하면서 윤석열 정권을 직격했습니다. 법치를 언급할 주제가 안 된다면 최소한의 염치라도 있어야 하는데 그것조차 없어서 구역질이 난다고 말했습니다. 박은정 광주지방검찰청 부장검사는 검찰 정권의 모렴치와 정치 검사들의 행태를 보라면서 모렴치를 넘어 구역질이 나지만 자신은 이전과 마찬가지로 사회 통념상의 공정과 정의를 지키기 위해 앞으로도 당당하게 맞서 싸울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박은정 전 부장검사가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할지 행보가 주목되는 이유입니다. 윤석열과 김건희, 한동훈을 건드리면 예외 없이 수사와 기소 징계 절차가 뒤따릅니다. 어떤 일로 언제 했는지 관계도 없습니다. 이런 것을 지적해야 할 언론에선 그들의 주장을 베꼈으면서 힘을 실어주거나 그것으로도 부족했는지 찬양 일색입니다. 인정하든 안 하든 자기 검열에 힘들어하는 언론의 모습이 눈에 보입니다. 기자가 자유롭게 질문할 수 없는 사회. 우리가 사는 대한민국이 검찰권과 방통위를 앞세운 정권에 의해서 전체주의 국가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요즘 언론이 어느 정도인지 민주평통 수석부의장의 기고문에서 잘 나타나 있습니다. 차마 입에 담기조차 부끄러운 찬양의 글이어서 소개를 하진 않겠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많은 이들이 빛나는 태양이며 구국의 지도자인 윤석열과 한동훈을 몰라보는 것인지 구더기를 구더기로 제대로 보고 있는 것인지 언론을 보면 저도 혼란스럽습니다. 지난 2020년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 징계를 주도했던 박은정 광주지방검찰청 부장검사가 결국 더는 버티지 못하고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박 부장검사는 오늘 오전 자신의 페이스북에 며칠 전에 법무부가 자신을 징계하겠다면서 일방적으로 통보해왔다는 사실을 전하며 자신은 징계위원회에 출석하지 않을 것이고 오늘 사직서를 냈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소식을 전하면서 정치 검찰의 민낯을 밝힌 MBC 뉴스를 보시겠습니다.
지난 2020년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 징계를 주도했던 박은정 광주지방검찰청 부장검사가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박 부장검사는 오늘 오전 자신의 페이스북에 며칠 전 법무부가 저를 징계하겠다고 일방 통보해왔다면서 저는 징계위원회에 출석하지 않을 것이고 오늘 사직서를 냈다고 밝혔습니다. 박 검사는 고발 사주로 실형을 선고받은 검사도 일찌감치 무혐의를 덮고 승진까지 시키는 이장패천의 추호도 협조할 생각이 없다며 디올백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장패천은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다는 뜻의 사자성어입니다. 앞서 서울중앙지검 인권보호관실은 윤석열 검찰총장 감찰 당시 적법 절차를 지키지 않았다는 이유로 지난해 9월부터 박은정 부장검사 등에 대한 감찰에 돌입한 바 있습니다. 박 검사 등이 추미애 전 법무장관 시절 이른바 채널A 사건 관련 자료 등을 법무부 감찰위원회에 무단으로 제공했다는 의혹을 제기한 겁니다.
박 검사는 당시 휴대폰이 압수됐고 수차례 소환과 자정 넘어서까지의 조사, 출국 금지에 심지어 친정집 압수수색까지 당했다며 암으로 당시 투병 중이던 아버지의 모습이 아직도 가슴 아프다고 적었습니다. 박 검사는 이들의 각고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1심에 이어 항소심도 제가 수행한 감찰 업무는 모두 적법하다고 판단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어 검찰은 마음만 먹으면 흑을 백으로 바꿀 수 있다며 자신을 향한 감찰이 최은순도 피해자라 하고 김건희 명품백 역시 피해자라고 하는 행위들과 뭐가 다른지 모르겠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선출 권력이라는 이유로 예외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독재로 가는 길이다. 닉슨과 미국은 되돌릴 수 없는 지점을 지났고 대통령은 사임하라는 1973년 타임지의 구절로 글을 끝냈습니다. 박 부장검사는 현 정부 출범 직후인 2022년 6월에도 사직서를 제출했지만 입건 상태라는 이유로 수리되지 않았는데 이번에도 징계 절차가 진행 중이어서 수리 여부는 불투명합니다.
2023년 9월이 되자 이성윤 지검장과 박은정 부장검사를 한직으로 내몬 것으로 분이 안 풀렸는지 윤석열과 한동훈은 찌질한 보복을 더하기로 합니다. 모두가 억지스럽다고 말했음에도 본격적인 감찰을 시작했고 모두가 무리한 추진이라 말했지만 수사와 기소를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2023년 9월 MBC 뉴스입니다.
검찰이 이성윤 전 서울중앙지검장과 박은정 전 법무부 감찰 담당관에 대한 감찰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2020년 있었던 이른바 윤석열 검찰총장 감찰 의혹과 관련해 당시 이를 주도했던 간부들에 대한 감찰입니다. 검찰은 앞서 이들에 대해서 수사를 벌여 일부 혐의가 있다며 공수처로 넘겼는데 감찰에도 착수한 겁니다. 아직 이 사건과 관련해 이 전 지검장과 박 전 담당관에 대한 기소 여부는 결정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보통 범죄 혐의를 받는 검사에 대한 감찰은 기소 이후 이뤄진다는 점에서 감찰 시점이 이례적이라는 지적도 나오는데 검찰은 이들에 대한 징계시효가 다음 달 만료되는 점 등을 고려해 감찰 시점에 문제가 없다고 판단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이 전 지검장은 자신의 SNS에 글을 올려 며칠 전 감찰 조사를 통보받았다며 법령에 따라 수사 자료를 제출한 것을 문제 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전 지검장은 총선 개입 고발 사주건으로 기소된 검사는 검사장으로 승진했는데 세상이 쥐죽은 듯 조용하다며 법치를 언급할 주제가 안 된다면 최소한의 염치라도 있어야 하는데 그것조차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이 서울 나들이에 나와 정부 여당을 뒤집어 버렸습니다. 총선을 앞둔 시점에서 어지간하면 입을 닫고 선거에 불리할까 말을 자제하는 듯 보였지만 더 이상은 참을 수 없었나 봅니다. 우리는 홍준표 대구시장 정도 되는 사람의 발언을 통해서 윤석열과 한동훈이 어느 정도 어리석어 보이고 어마무시한 어리석음의 결과로 이번 선거는 물론 대한민국까지 어떤 영향을 받는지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대통령실을 앞세워 홍준표와도 한판 뜰까 몹시 기대됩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이 연일 야당을 향해 86세대, 운동권 청산 등의 구호를 내세우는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에 대해 뜬금없다고 비판했습니다. 홍 시장은 9일 CBS 라디오 방송에 나와 여당이라면 선거에 이겨서 나라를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다는 미래 비전을 이야기해야 하는데 586 운동권 청산론만 앞세우고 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홍 시장은 이재명 대표는 586 운동권도 아니라 운동권에 신세만 진 사람이라며 그걸 보면서 결국 임종석 하나 심판하자는 거냐는 생각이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난 그거 보면서 또 짝 떠오른 게, 아, 저 임종석이 심판하자는 거냐.
뜨악. <laughs> 임종석 한 명만 심판하자는 논리밖에 안 된다.
그렇지. 그러니까 이 뜬금없는 논리다 이 말이야.
음.
뜬금없는 논리인데 왜 그런 논리가 나왔는지 난 이해가 안 돼요.
어허.
무슨 저기서 정권 심판론 이야기한다고 해서 이쪽에 그 한 줌도 안 되는 586 운동권 심판론을 그게 메인 그 테제로 들고 나오는 자체가 내가 이거 보면서 저 뜬금없다.
음. 아젠다. 예, 프레임으로.
저 임종석이 하나 심판하려고 저러냐.
어.
난 그런 생각을 했어요.
홍준표 시장은 또 윤석열 대통령의 신년대담이 사전 녹화로 방송된 것과 관련해선 자신은 정치할 때 누구도 겁낸 일이 없다면서도 딱하지만 대통령이 하기 싫다는데 어떻게 강요를 하겠냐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윤 대통령이 대담에서 부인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에 대해 매정하게 끊지 못한 게 문제라고 답한 것을 두고는 뇌물이라고 하는 게 말이 안 된다며 잘못했다 한마디 하고 끝낼 문제가 커져버린 셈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우리나라 퍼스트레이디의 법적 지위에 관한 법률이 없어요.
아.
퍼스트레이디가 공무원도 아니에요.
음.
선출된 것도 아니에요.
예.
응? 그리고 퍼스트레이디가 무슨 개인적으로 지인들한테 선물 받았으면 이게 뇌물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무식해서 하는 거예요. 아이고, 내 처신 잘못했습니다.
썼는데.
한마디 하고 막 그냥 끝나야 될 문제인데 그걸 몰카니 아니니 그걸로 계속 물고 늘어지니까 문제가 커졌잖아요.
음. 음. 예.
응? 그래서 내가 앉아서 참 딱하다.
음.
홍 시장은 또 한동훈 위원장이 여론조사에서 유력 대선 후보로 거론되는 것과 관련해선 이재명 대 윤석열 구도로 가기 어려워지니까 이재명 대 한동훈으로 만들기 위해 청부 여론조사를 벌이는 것이라며 대통령 임기가 2년도 안 지났는데 차기 대선 조사를 한다는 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일이냐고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습니다.
윤석열과 한동훈이 박근혜와 최순실을 엮을 때 경제공동체라는 혐의로 엮었습니다. 윤석열은 국정 전반에 막강한 영향력과 결정권을 가진 대통령이고 윤석열과 김건희는 남남이 아니고 부부입니다. 김건희는 명품백만 받은 것도 아니고 최재영 목사만 만난 것도 아닙니다. 진정성이 일도 없는 개사과는 하든 말든 김건희 마음대로겠지만 몇 명을 만나 어느 정도 무엇을 받았으며 어떤 청탁이 오고 갔으며 결과는 어떠했는지 반드시 수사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두 명의 검사 이야기와 홍준표 대구시장의 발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